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나이벡 분석해 드릴 거고요. 지금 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 이 위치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자리를 만약에 깨버리는 흐름이 나왔다면 종목 내부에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는 모습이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컵 모양을 딱 만들고 나서 이 손잡이 부분, 자, 그러니까 이 컵 모양의 이 손잡이 부분, 자, 이게 이 상승분의 3분의 1을 날려버리는, 자, 이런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온다고 하면은요, 의미가 없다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결국은 이 자리를 딱 지켜주는 그런 반등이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cup with handle 패턴 지금 완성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확실한 세력 핸들링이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뭐 이슈라든지 일정 이거 미리 알고 여러분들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나이벡 보시면은요, 제가 가장 최근 분석 영상에서 이렇게 근육은 그대로고 지방만 감소를 시키는 어쩌면 정말 가장 이상적인 이런 꿈의 비만 치료제로서의 후보인 우리 나이벡을 정말 글로벌 빅파마들 서로 모셔가려고 지금 물밑에서 이렇게 딱 협의 중이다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왜냐면 자, 우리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이 양강 구도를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디스크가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죠. 여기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비만 치료제 시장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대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1차적으로 장기 지속형 이 기술에 집중을 하던 그 추세에서요. 이제는 뭐예요? 이 주사제에서 경구용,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 바꾸려는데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 이게 1차적으로 포인트고요. 최근에 화이자가 이 비만 치료제 개발 실패를 했던 이슈가 있죠. 그리고 나서 정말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굉장히 보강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거래를 추진하겠다, 이런 계획이 나오면서 구체적으로 이 150달러를 투자를 해서 2건에서 3건 정도의 인수 계획을 발표를 했거든요. 자, 여기에 아스트라제네카도 이번 실적 발표 때 비만 치료제 집중 투자를 예고를 할 만큼 이렇게 노보와 일라이릴리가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매출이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전통의 강호였던 우리 화이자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는 오히려 역성장을 하면서 이런 실적 실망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 뭐 기술 개발이라든지 도입하는 이 경쟁이 굉장히 시장 자체가 이렇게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커다란 M&A 같은 자, 이런 대형 이슈의 기대감이 우리 비만 치료제 이 업황 자체를 굉장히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나이벡이 지금 호주에서 딱 임상을 종료하고 이제 최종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고, 이렇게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이 야 6월 내에, 그러니까 당장 다음 달이에요. 6월에는 나올 걸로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도 미리미리 이런 상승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는 거고요. 자, 제가 장대 양봉을 뽑았던 바로 이날이었죠. 영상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곧바로 들어 올리지는 않을 거다. 대형 호재 이걸 앞두고 더 커다란 이런 흔들기가 이렇게 딱 나올 거다. 그렇게 분석해 드린 대로 지금 흔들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까지 이 분석 그대로 시나리오 그대로 이런 식으로 딱 흘러와 주고 있는 우리 나이벡이 결국 제가 이런 상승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도 자신 있게 지금 이런 식으로 분석을 계속적으로 해드릴 수 있었던 건 임상 발표뿐만 아니라 더 커다란 이 상승을 만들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제가 계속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제가 공유해드렸던 그 호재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에서 만족할 게 아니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 이렇게 뭐 21선도 이렇게 깨면서 급락을 만들어 놓고 재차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런 데서 쫓아가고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나왔다고 뭐 손절하고 5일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예를 들면 뭐 이런 데서 물려거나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아 이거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이 나이벡은 여러분들 화이자 관련해가지고도 정말 커다랗게 터질 그 개별 호재 제가 말씀드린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린 이 호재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딱 정리를 4페이지 내용으로 간략하게 해놨단 말이에요. 자, 일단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띄워 놓을 테니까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은 이 파일 나이벡이라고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 파일 미리 받아보신 분들 지금 이런 흔들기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맞춤 대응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걱정 없이 대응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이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나이벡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부담 없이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리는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그거보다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급등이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흔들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 패턴을 완성을 시키기 위한 흔들기 이후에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급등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왜 이런 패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이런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정말 여러분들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와도 마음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수익 끝까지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010-5894-2930 번호로 나이벡 딱 세 글자 간단하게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딱 올라타서 수익 크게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리는 이 호재 딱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밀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뭐 이 종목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나이벡 딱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뭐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보는 좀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